이 중에서 나오거든?
음.
내가 원하는 멤버는 얘야.
이름이 뭐야?
해찬이. 아는 멤버 거기 누구 있어?
도영이.
도영이 어디 있는데?
여기 있잖아, 임마.
얼굴 보면 알아? 얘도 나왔으면 좋겠어.
얘는 뭐야, 이름이?
재현.
음. 뭐가 있어, 없구만.
아니, 카드 있어. 잘 봐봐.
음, 이거?
어때? 어때?
음, 초록색하고 까만색이 섞인
응?
속옷을 입고 있는데?
속옷?
아, 저기 후드티 같은 걸 입고 있는데?
후드티?
속, 하얀 점퍼 밑에.
해찬이 아니야, 그러면?
체크무늬, 까만 체크무늬 있는, 까만 체크무늬 있는 초록색 후드티를, 어, 음, 정.
해찬이 아니야? 내가 좋아하는 애야? 진짜? 아, <laughs> 헐.
이거 원한다며.
어, 맞아, 맞아. 헐. 아, 얼굴을 설명해야지. 무슨, 무슨 설명을.
야, 뭐, 얼굴은 뭐, 얼굴 어떻게 설,
아싸. 헐. 대박, 어떻게 이거 딱 나왔지?
너 나한테 조금 더 미안한 마음이 있으면
귀엽다.
여기 왜 이래?
이 부분 대사 못 들었어.
몰라. 머리가 다 찢어졌어.
흔들었나 보지.
여기 누가 먹다 남겼어.
쥐 들어간 거 아니야, 라따뚜이?
음, 뿌려서 찍어야 돼.
야, 귀여워라.
귀부터 먹어봐, 너네가 먼저. 무슨 아이스크림일까? 그냥 바, 그냥 딸기?
딸기야.
체리, 체리. 응, 어, 딸기다.
아, 왜 하필 딸기야? 나 딸기 안 좋아하는데, 딸기 아이스크림.
뭐 하실 건가요?
저 고양이 일단은. 고양이 해주세요.
안경란지 붙였어.
삼백.
어, 카드로 해야지.
그다음에 해머. 진짜 귀엽다.
그치? 어, 이거 뭐야?
<laughs> 진짜 귀엽다. 어, 미쳤다. 어, 맞아. 이것도 봤었어. 어, 진짜 너무 귀여워. 어떡해? 완전 옛날에 팬티 재질. 십이월 진짜 귀엽다.
그제 다 펼쳐놓고 쟤 뭐가 그건지 해보자.
그래. 난 일단 오월, 오월 좀 마음에 들어. 십일월이랑 오월 마음에 들어. 아, 십이, 난 십일월. 십일월 진짜 귀엽다. 사진이 일단 내가 좋아하는 사진이야. 십, 구.
아, 이월이요. 전 이월이요.
까볼게요.
네?
저는요, 해찬이가 있으니까 지성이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해찬이 나오면은?
어, 뭐, 그것도 상관없어.
어, 쿨.
근데 일단 지성이가 일 순위고요.
참나.
어, 천러도 이뻐, 이거. 아, 다 이뻐, 사실.
아, 분 기억이 안 나네, 또.
내가 살짝 열, 열고 닫아볼게.
아, 잠깐, 잠깐.
궁금하다.
어, 못 봤어.
아, 아니야, 그냥.
어, 누구야? 까, 까봐.
어, 이거 런쥔이 같은데?
나.
대박.
어, 나오면 좋겠다는 거 아니었어?
아, 너무 귀여운데, 근데? 근데 지성이가 일 순위였.
어? 지성이가, 지성이가 일 순위긴 했는데, 어, 몰라. 이거 개 이뻐.
자세하게 아니다.
어, 너무 존나 이뻐, 존나 이뻐, 존나 이뻐. 존나 이뻐.
어, 런쥔이 안 같아. 처음에 누구야 했어.
나 이런 머리, 짧은 머리 모습도 너무 좋아.
귀엽다, 이거.
자, 저 까볼게요.
언니, 아니, 그거 딸려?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땅땅땅땅 따라따.
따라라라라라란 딴딴 딴딴. 아니, 이거, 이거 버전은 해찬이 없어, 내가. 딱 이 버전만 없지, 뭐야?
까는데 십 분 걸렸어.
<laughs> 자, 저 이 버전 참 좋아하는데요.
줌되어 있었네. 어쩐지. 아, 귀여워.
전 여러분이 뭐, 이거 아, 미쳤죠?
이거는 다 들어있는 거지?
버전마다 이건 이 버전은 이거 들어있고, 이 버, 아니, 딴 버전은, 음.
하튼 하튼.
자.
우리가 먼저 봐줘?
어. 아, 제발 해찬아, 나와줘라.
알겠어. 해찬이가 없다고? 거기 아닌데요. 거기 아닌데요. 거기 아닌데요.
왜? 정우 나온 거 아니야? 너 봤어? 힌트 줘, 힌트.
<laughs> 아니, 말해도 입마음으로 못 알아보는구나.
그러니까.
어, 어, 어. 숨겨진 데시벨.
야, 어떡해?
레전드다.
실화야?
나 보고 나 깜, 나는 솔직히 진짜 정우삐를 빠갔거든요.
어.
나도 멀리서 정원 줄 알았네.
야, 대박이다, 뭐야? 야, 내 손으로 해찬이 미친 거 아니야? 어, 미쳤다. 어, 다 모았네?
예쁘다.
친. 아니, 뭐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번 효과음을 넣어보겠습니다.
아, 조용히 하세요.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뭐야? 아, 뭐야, 야.
봤네 얘. 못 봤어, 나, 나 못 봤어, 나 못 봤어, 근데.
아, 재미없어. 야, 뭐야?
와, 뭐야? 나 못 봤어, 나 못 봤어.
야, 미친 거 아니야?
본만 봤어. 잘생긴 것만 봤어, 그냥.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미친. 어, 본 거 같기도. 하나, 둘, 셋. 대박, 대박, 대박.
같이 보여줘야 돼, 이거. 아니, 같이 보여줘야 돼, 이거.
이렇게 나왔어. 대박, 대박, 대박.
아, 미친 어이없어.
나, 나, 너 큰일 났다. 나 해찬이 포카 처음이야. 어떻게 이걸 구하다니. 이게. 진짜 고민 많이 했어요, 재현이랑.
두근두근.
아, 나 제 레귤레이터 포기했어요, 사실.
아니, 해찬이 나와라, 제발.
결국 정우는 못 가졌지만, 이거 그냥 포카 딱 하나였죠?
어.
에잉, 재미없어. 서클 없으니까 재미없어.
이거, 이거 열어줘야지, 이렇게.
아, 쏘리.
아, 커버 진짜 예쁘다.
제발, 제발. 제발 누구? 제발, 제발.
어? 네가 갖고 싶다는 애 중에 한 명이었어.
와, 미친 개 잘생겼다.
야, 미친 거 아니야? 야, 이거 진짜 너무 잘 나왔어.
내가 누구 갖고 싶다 했지?
와, 미친 진짜 이뻐.
내가 누구 갖고 싶다 했지?
나 이거 줘.
내가 누구 갖고 싶다.
나 잘생긴 사람이 너무 좋다.
일단 나 웃어도 되는 건가?
내가 딱 여기에 이 자리에 놔볼게.
음, 잠깐 눈 감고 있었지?
어. 봐봐.
하나, 둘, 셋.
야, 너 진짜 운짜 끝내준다.
개 이뻐.
아니, 얘는 어떻게 갖고 싶어 하면 나와, 그게.
이런 말도.
진짜 신기해.
근데 그거 알아? 정우는 절대 안 나와.
정우 말고 다른 멤버 갖고 싶다 그러면.
진짜 이뻐. 와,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이뻐.
와, 제가 재현 포카가 처음인데 이 눈동자 안에 비친 빛까지 완벽해.
이 머리까지 너무 완벽해.
어.
진심 미쳤네.
와. 야, 너 좋겠다. 너 앨범 뽑을 때마다 성공이냐, 왜?
도영 커버에 재현 포카 성공했네.
깡깡깡깡.
아, 아쉽다.
언니, 근데 침대찬 또 안 나왔네.
신재찬. 신재찬 안 나왔네.
누구한테 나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귀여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점점 더 구부러지는 것 같아.
야, 찢어지겠다, 이제.
아유.
와우. 어. 무서워. 음. 음. 그냥 음료수 같은데?